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고하사대 모든 보살마살이 응당이와 같이 그 마음을 항복받을지니 있는 바 일체 중생의 무례가 혹 알로 생기거나 태로 생기거나 십계로 생기거나 화이서 생기거나 모양이 있거나 모양이 없거나 생각이 있는 것도 같고 생각이 없는 것도 같거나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이 없는 것도 아닌 이러한 것들을 내가 다 하야금 나무 없는 열반에 들어 제도하되 이와 같이 제도하여 한량이 없고 수가 없고 가시 없는 중생을 제도하되 실로 중생이 제도를 얻었다 하는 자가 없을지니 어찌서는군요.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나라는 생이나 남이라는 생이나 중상생이나 수자생이 있으면 곧 보살이 아니니라 하나. 부처님이 이제 수보리한테 말씀하시기를 모든 큰 보살들은 이제 공부를 잘한 보살들은 큰 보살들. 그 마음을 이와 같이 항복받아야 한다. 어떻게 항복받는 거니? 일체 중생의 유라는 것이 9가지 종류가 있어. 난생, 태생, 십생, 화생, 유생, 무생, 유상, 무상, 비유상, 비무상. 이러한 중생들을 내가 다 제도를 이어 건져. 어? 건져서 좋게 천도를 해준다 그런 말이에요. 멸도라는 것은 제도를 해줘. 이와 같이 한량이 없고 수가 없는 중생들을 다 제도하되 실로 중생이 제도를 얻은 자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한다. 이렇게 중생을 제도한다는 것은 내가 좋은 일을 한 것 아니겠어? 남을 제도하신 게, 남을 건져준 것인 게. 내가 남에게 좋은 일을 했어도 내가 좋은 일을 했다. 이 생각이 없이 해야 한다. 그런 말이 쉽게 말하자면 그 생각이 없이 한다. 어째서 그 생각이 없이 하냐 하면 보살이라고 하는 것이, 보살을 하면 공부한 사람이지. 내다 하는 생이 있다니, 내미다 하는 생이 있다니, 중생이다 하는 생이 있다니, 수자생이 있으면 그건 보살이 아니라, 아, 중생을 제도 있다고 내가 중생 제도 있다, 이런 생이 있으면 그것이 어디 보살이냐 그런 말이야. 어?
이 세상 사람들도 조금 뜻이 좀 큰 사람은 좋은 일을 하고도 말, 내가 좋은 일이 있다 이런 말을 안 하거든. 어설픈 사람들이 거짓 위선을 좀 한 사람들이 잔뜩 내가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뭐 있다 이렇게 바로 떠들어도 대고 신문에도 내고 뭐다 경장하니 떠들썩하지. 정작 실다운 마음으로 남을 위하는 사람은 내가 누구를 뭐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짓느냐 이런 상을 가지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살이라는 건 항상 공부하는 사람인 게 내가 좋은 일을 하더라도 내가 좋은 일을 했다는 그런 상이 없어야 그것이 보살이다 하지 그런 말이에요.